오늘은 약간 유니콘 같은 차량이다. 분명히 누군가는 타고 있고 실제로 판매도 하고 있는데 심지어 영업 직원들조차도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런 차, 아주 구하기 힘든 차, 바로 530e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의 색상은 Sophist Gray 색상이고요. 메리노 가죽이 들어간 copper brown 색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Kidney grille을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부위가 바로 정품이죠. <laughs> 네, 당연히 출고될 때 나오는 이 검정색 high glossy로 된 kidney grille을 둘러싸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세단을 하시게 되면 이 kidney grille은 여기가 대부분 다 크롬으로 되어 있고 이 주변도 불투명한 크롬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뭔가 약간 고급스러운 이미지는 같긴 하지만 조금은 부족한 듯한 느낌을 가지셨을 겁니다. 왜냐하면 M 스포츠 패키지라고 하면 여러분 대부분 다 이런 데들이 high glossy로 되어 있고요. 고급스러운 맛이 있는데 왜 유독이면 이 kidney grille은 크롬으로 했을까에 대한 의구심이 들긴 합니다. 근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런 고성능 차의 라인업이라든가 이런 뭔가 프로 모델의 차별화성을 두기 위한 급 나누기가 아닐까 약간 생각은 해보는데 어쨌든.